이 도마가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에 대해서 의심만 하는 도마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도마가 이런 말도 했어요. 사실은 이거 맥락을 모르고 한 말이지만 어떤 말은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시는 말들이 있어요. 잘 뜻도 모르고 했던 말인데 그 말을 기억하셔서 두고 두고 그 말이 이제 그 사람에게 임할, 임하도록 성취되도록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도마의 고백이 아마 그런 고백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좀 무거운 주제인데요. 일사각오, 일사각오의 신앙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일사각오라는 말은 잘 아시는 것처럼 고 주기철 목사님께서 늘 마음에 품고 신앙생활 하셨던 그 모토와 같은 말이죠. 그래서 죽을 각오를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미지의 영역인 죽음을 맞이하게 될 때 인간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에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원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죽을 때 강력한 신앙의 힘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이 그냥 제자가 되면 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내 제자가 돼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왜 하필이면 십자가를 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순교를 하거나 십자가를 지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일부러 우리가 생명을 끊어서도 안 되겠죠. 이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갈 때 비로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죽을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것이 경험하지 않으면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자연현상을 보면 이런 원리들이 나타나요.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 죽게 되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한 알의 씨앗이 죽게 되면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인간사에서도 그런 말을 해요. 우리 너희가 죽기 살기로 하면 뭔가 이룰 것이다. 이런 말 흔히 하지 않습니까? 죽는다. 죽기 살기로 무엇을 한다면 그렇게 된다. 또 이런 말 있죠. 생즉사, 사즉생이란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의 원전 이제 중국의 오자병법에서 나온 말이라고 해요. 그래서 필사즉생, 행생즉사라는 말인데, 이 중국의 오기라는 사람이 어, 죽기를 각오한 자는 살고 유행이 살아남기를 바란, 바라는 자는 죽는다라는 뜻으로 이 말을 남겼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순신 장군님께서 임진왜란 때 병사들을 독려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살기를 도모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기를 각오해서 싸우는 자는 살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자기만 살려고 했을 때 오히려 죽게 되고, 자기가 죽을 각오를 하고 싸울 때 나라도 살게 되고 결국엔 함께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역설적인 원리가 삶과 죽음을 극명하게 나누는 전쟁에서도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우리는 흔히 예수님을 위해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위해 살기 원하십니까? 아, 원하시죠? 네, 우리 예수님을 위해 살기 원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기 원한다고 해서 그게 잘 사라지지가 않아요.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라는 마음을 가질 때 오히려 예수님을 위해 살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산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 방점이 사실은 어디에 찍혀야 되냐면 예수님을 위해라는 말에 찍혀야 되거든요. 근데 우린 자꾸 산다라는 것에 방점이 찍혀요. 이 산다라는 것에 포커스가 맞춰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그렇게 산다 산다 하라고 하니까 내가 자꾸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예수님을 위해라는 것이 자꾸 흐려지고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죽겠다, 예수님을 위해 내 인생을 바치겠다 라는 일사각오의 마음을 갖게 되면 이 예수님을 위해 라는 것이 비로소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 죽겠습니다, 예수님이 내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라는 마음 자세를 가질 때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신앙을 갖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라는 존재가 어떻게 예수님을 위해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질 수 있을까?
인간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고 싶잖아요. 조금만 고통이 찾아가, 찾아와도 그 자리를 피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본능이잖아요. 그런데 그 본능을 거슬러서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가 있는가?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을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것을 경험했을 때, 실제적으로 깨닫게 되었을 때, 그 십자가의 믿음을 갖게 되었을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겠다라는 일사각오의 신앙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당신이 십자가를 피하셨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위해서 절대로 십자가를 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살지도 않을 거예요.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계셨을 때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십자가를 지고 고통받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겪으셨던 그 고통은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든 고통이었습니다. 동물의 뼈 조각과 쇠 조각이 붙어있는 그 채찍으로 굉장히 심한 채찍질을 당하셔서 등에 있는 모든 살가죽이 다 벗겨지셨어요. 뼈가 드러났을 거예요. 그리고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는데 너무나도 지쳐서 쓰러지고 쓰러져서 구레네 시몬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는 그 언덕으로 올라갈 수 없을 정도로 지치셨습니다. 그리고 손과 발에 못이 박히고 그리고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이 씌워졌어요. 저주의 상징이었던 십자가에 달리셔서 여섯 시간 고통을 받으시고 돌아가시고 창이 옆구리에 찔리시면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처형은 로마 시민권자들은 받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육체적인 고통이 너무 극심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인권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십자가 처형에 처하지 않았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받으신 감정적인 고통도 굉장히 극심하셨습니다. 삼 년 반 동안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 중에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일컬어졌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부인한다, 나를 배신한다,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할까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늘 자신의 민족을 사랑하셨잖아요. 예루살렘을 모으려고 암탉이 날개 아래 병아리를 품는 것처럼 모으려고 몇 번이나 했냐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그렇게 사랑했던 유대인들이 유대인의 왕이 아니다, 전 죄인이다 라고 하면서 로마 총독에게 넘겼죠.
그리고 이방인을 대표하는 로마 군사들은 예수님을 계속해서 모욕하고 조롱했습니다. 갈대로 머리를 치고 침을 뱉었습니다. 옷을 벗기는 수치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무시를 받아도 얼마나 자존심을 상해하고, 오늘도 전도하러 나가요. 전도지 받지만 않아도, 전도지만 거부해도 얼마나 우리가 상처를 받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그 감정적으로 받으셨을 그 상처와 모독감과 그 치욕이 얼마나 크셨을까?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삼위일체로 완전히 하나 되었고 사랑의 관계를 나누셨던 그 아버지께 버림을 받으신 거예요. 인류가 받아야 하는 그 진노의 저주를 예수님께서 혼자 홀연히 받아내셨어요. 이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이죠. 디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주신 것은 우리를 속량하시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 백성 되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내어주셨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겨우 천국 가는 티켓 따는 정도를 위해서 가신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삶을 살도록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이전에 우리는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이기적인 삶을 살았다면 이제는 예수님을 위해서 생명을 걸며 살아가는 고귀한 삶을 살아가도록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생명을 거는 그 사랑을 우리가 먼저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생명을 걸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믿으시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똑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드릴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 비하면 너무나도 작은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그 수고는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던 그 고통에 비하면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순교를 당한다고 해도 예수님이 겪으셨던 그 고통에는 비할 바가 아니죠. 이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이 우리가 일사각오로 주를 위해 살아가는 가장 큰 동력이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죽음이 끝이라는 것을 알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생애가 십자가로 끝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도 아주 많이 불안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마지막을 확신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죽음에서 끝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부활하셨고 다시 살아나셨죠. 죽으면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주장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증거가 있는 확실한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때 우리가 나중에 어떻게 될까 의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결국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활을 알고 믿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일사각오의 신앙을 갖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죽음이 나에게 적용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 정말 놀라운 은혜를 얻게 돼요. 부활의 능력이 나에게 나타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에게 역사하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미국의 신학자 마커스 보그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이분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믿음은 하나님의 부력을 신뢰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부력이 뭐냐면 물에서 뜨는 게 부력이잖아요. 믿음이란 건 뭐냐? 하나님께서 띄우시는 것을 신뢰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믿음은 나의 가능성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능성에 기대는 거예요. 이것이 다르게 이야기하자면 일사각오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물에서 떠오르겠다고 하면서 힘을 주고 발버둥을 치면 물에 가라앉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라앉은 사람도 죽게 되면 떠올라요.
또 실제로 죽지 않아도 죽은 것처럼 힘을 빼게 되면 물의 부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부력에 의해서 떠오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으로 살게 될 때 이와 똑같은 원리가 적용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를 들어 올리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감당케 만드시는 겁니다. 이게 믿음이고 이게 하나님의 부력을 의지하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따르는 것이 정말 힘에 겨울 때가 있어요. 정말 죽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생각한 것과 완전히 다를 때가 있습니다. 이건 내가 내려놓지 못한다라는 어떤 자존심의 영역이 있어요. 내가 이것만큼은 다른 사람들보다 낫다라는 우월한 영역이 있어요. 우월의식의 영역이 있어요. 내가 이런 부분만큼은 봐줄만하다라고 생각하는 자부심의 영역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게 만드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바람 불면 날아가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게 만드실 때가 있어요. 정말 죽을 것 같아요. 내 인생의 닻을 거기에 딱 매고 이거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런 경험해 보셨습니까? 근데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죽지 않아요. 죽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유함을 얻게 돼요. 오히려 내 안에 있던 모든 헛된 것들, 모든 잘못된 것들이 사라지고 예수 생명이 분명하게 나타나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다른 것에 의해서 좌지우지하지 않게 됩니다. 오직 예수님의 생명만 남게 되니까 무서운 것이 사라져요. 두렵지가 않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지, 세상이 나에게서 뭐라고 하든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생명으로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십자가로 사는 인생의 모습인 것이죠. 이 원리를 가지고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선한 일에 열심을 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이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져야 될까? 먼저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사는 길은 죽는 길이고 예수님을 따라 죽는 길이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잖아요. 그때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자기 자신을 맡기는 순교의 신앙이에요. 아버지의 뜻이라면 전적으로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순교적인 신앙이 우리에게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 인생은 정말 짧습니다. 금세 가요. 활을 쏜 것처럼, 화살을 쏜 것처럼 순식간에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이 한 번뿐인 인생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위해서 죽기까지 따라야 된다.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주님을 위해 살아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는 남을 위해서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보면 자신을 위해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셨고 남을 위해 사셨어요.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도 우리를 위해서 태어나셨고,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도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면 남을 위한 희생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들이 모이면 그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 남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그곳이 바로 천국이 되는 겁니다. 우리도 남을 위해 사셨던 예수님처럼 남을 위해서 일사각오의 신앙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인데요. 부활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진 것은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의 피 흘림을 통해서 복음이 우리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로마 제국에서 기독교가 공인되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어요. 그리고 한국의 복음이 전해진 것도 대동강변에서 피를 흘리며 쓰러진 토마스 선교사님을 비롯해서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헌신과 희생을 통하여서 이 나라가 복음화되었어요. 그리고 우리도 복음을 접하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부활의 복음을 우리도 목숨을 걸고 지켜내고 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이야기했던 이 도마도 역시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인도로 선교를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교회를 세웠어요. 그렇게 전도를 하다가 인도의 마이라풀이라는 곳에서 이교도의 원주민의 창에 찔려서 순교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복음, 부활의 복음을 잘 증거하기 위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정말 일사각오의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교재를 보면 이 주기철 목사님의 다섯 종목의, 그러니까 다섯 가지 기도의 제목이 실려져 있어요. 그 기도문이 실려져 있는데요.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첫째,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둘째, 장기간의 고난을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셋째, 노모와 처자와 교우를 주님께 부탁합니다. 넷째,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하여 주옵소서. 다섯째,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이런 기도 제목 계속 띄워주세요. 보면은 여기 보면 좀 의아한 게 있지 않습니까? 주기철 목사님 하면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데 첫째, 둘째 기도 제목을 보세요. 죽음의 문제, 또 장기간 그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주목사님도 다른 인간들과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고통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도 제목을 보십시오. 노모와, 그러니까 어머니와 처자와 교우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 가정의 아들로서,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또 한 교회의 목회자로서 우리와 다를 바 없는 걱정과 근심과 염려가 있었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죠. 주기철 목사님은 아픔을 느끼지 못하는 돌덩어리가 아니었습니다. 가족을 생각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무정하고 몰상식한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와 똑같이 아픔을 느끼고 고통을 느끼고 가족에 대해서 걱정하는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와 다른 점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는 것이 최대의 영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분이시죠. 자신이 그렇게 십자가로 나아갈 때 남겨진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맡아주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살려주실 것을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뒤를 돌아보지 않고 주를 위해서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포기하지 않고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의 본명이 주기복이었대요. 복, 주기복. 그런데 세례 이후에 주기철로 이름을 바꾸셨대요. 그 뜻이 무엇이냐면 기독교를 철저히 믿겠다, 믿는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우리 주님을 철저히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태도는 장식품 이렇게 장식하는 것처럼 믿는 게 아니에요. 어떤 교양을 쌓기 위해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을 때 생명을 걸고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거셨던 것처럼 우리도 생명을 걸고 주를 믿고 주를 사랑해야 되는 거죠.
예수 믿는 것은 적당히가 없습니다. 대충이 없습니다. 일사각오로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주님을 따라갈 때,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울 때 승리하며 신앙의 경주를 영광스럽게 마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 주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생이 주기철 목사님과 같이 예수님을 철저히 믿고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든 영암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